평범한 아침에 일어났다고 상상해 보세요. 컵 속의 커피는 뜨겁고 아이들은 학교에 갈 준비를 하고 있고 직원들은 서둘러 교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도시는 깨끗하고 체계적이며 젊고 평범함을 호흡합니다. 프리피야트는 그랬다. 프리피야트 강 유역에 위치한 소련의 유토피아. 모든 것이 진보의 약속으로 빛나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 4월 새벽의 청명한 하늘은 이미 진행 중인 조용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비극을 숨겼습니다. 수천 톤의 콘크리트와 강철 아래에서 원자로가 폭탄으로 변하기 시작한 바로 그 순간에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나무가 늘어선 거리와 현대적인 건물 사이에서 삶은 계속되었습니다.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내에서 자신들이 절대적인 통제권을 갖고 있다고 믿는 사람들의 맹목적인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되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원자의 작은 조각은 강력하지만 는 실수를 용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실수가 발생했습니다. 시계가 새벽 1시를 막 지나갈 때 안전 테스트가 역사상 최대의 핵 재앙을 촉발하려던 순간이었습니다. 경보는 아직 울리지 않았고 바람은 아직 방사성 입자를 운반하지 않았으며 어둠은 여전히 유령 같은 방사선의 빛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붕괴는 이미 불가피했다. 그 이른 아침의 고요함 속에서 거의 감지할 수 없는 숨결이 도시의 복도를 통과하여 혼란을 예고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5만 명의 주민 중 누구도 자신이 집에서 마지막 순간을 보내고 있다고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곧 더 이상 안전한 것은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음식도 아니고 지붕도 아니고 바람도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 다가오고 있었고 그것은 잔인할 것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는 단지 기술적인 실패에 관한 것이 아니라 인간의 결정, 자부심, 침묵, 희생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과학이 무시될 때 큰 피해를 입게 된다는 잔혹한 알림입니다. 이 모든 것의 중심에서 체르노빌은 지도상의 이름에서 재난의 동의어가 되었고 인류의 기억 속에 아물지 않은 상처가 되었습니다. 1970년대 소련은 힘과 자신감을 불어넣었습니다. 기술 경쟁은 그들 시스템의 우월성을 세계에 증명하는 방식이었고 원자력보다 더 강력한 상징은 없었습니다. 그것은 조용하고 깨끗하며 현대적인 무한해 보이는 에너지원이 밝히는 풍요로운 미래에 대한 약속이었습니다. 소련의 발전을 보여주기 위해 처음부터 건설된 도시 프리피아티가 탄생한 것도 바로 이러한 맥락에서였습니다. 프리피아티는 단지 발전소 주변의 건물 단지가 아니었습니다. 세심하게 생각한 프로젝트였습니다. 현대 영화관, 시설이 잘 갖춰진 학교, 최첨단 기술을 갖춘 병원, 도서관, 공원, 심지어 노동절 연휴에 개장할 준비가 된 놀이공원까지 공장 직원과 그 가족을 수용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이 세심하게 계획되었습니다. 도시는 젊음을 호흡했습니다. 인구의 평균 연령은 26세에 불과했다. 사람들이 거의 맹목적인 믿음으로 내일을 믿었던 꿈이 가득한 활기 넘치는 곳.
이러한 낙관주의의 중심에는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가 있었습니다. 보다 구체적으로는 RBMK 유형 원자로입니다. 이 원자로 모델은 소련 공학의 보석이었습니다. 제작 비용이 저렴하고 강력하며 전략적으로 고려되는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이 원자로 모델은 전기를 생산하는 것 외에도 핵무기의 원료인 플루토늄도 생산했습니다. 마치 하나의 식물에 두 개의 식물이 있는 것과 같았습니다. 적어도 이론적으로는 독창적인 업적입니다. 하지만 광고에서도 볼 수 없었던 것, 학교에 배포한 매뉴얼이나 취임식에서 볼 수 없었던 것, 바로 리스크가 있었습니다. RBMK 원자로는 복잡하고 불안정했습니다. 보안 결함은 알려져 있었지만 질문보다 결과를 더 중시하는 문화에 의해 은폐되었습니다. 작동이 멈추는 순간까지 작동했던 엔지니어링이었습니다. 그래서 현대성의 베일 뒤에 숨어 위험이 커졌습니다. 낙관주의와 애국심이라는 슬로건으로 가면을 쓰고 기술 발전으로 위장한 위험은 조용히 드러나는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며 매일같이 조용하고 눈에 보이지 않게 배양되었습니다. 모든 원자로의 기초는 매혹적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과정, 즉 핵분열입니다. 원자로 심장 내부에는 우라늄 원자가 조심스럽게 연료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원자 중 하나가 중성자와 충돌하면 두 개로 나뉘어 엄청난 양의 에너지와 더 많은 중성자를 방출합니다. 이 중성자는 차례로 다른 원자와 충돌하여 연쇄 반응을 일으킵니다. 물을 증기로 변환하여 전기를 생산하는 터빈을 구동하는 데 필요한 열을 생성하는 것은 이러한 계단식 분할입니다. 우아하고 조용하며 터무니없이 효율적인 프로세스입니다. 하지만 이 반응을 제어하는 것은 예술입니다. 균형이 깨지면 모든 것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감속제와 제어 막대가 필요한 곳입니다. 체르노빌에 사용된 흑연과 같은 감속제는 중성자의 속도를 늦추고 다른 우라늄 원자와 충돌할 가능성을 높여 연쇄 반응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제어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성자를 흡수하는 재료로 만들어진 제어봉은 시스템의 브레이크 역할을 합니다. 핵에 삽입되면 이러한 중성자를 포착하여 반응을 늦추거나 심지어 중지합니다. 그리고 체르노빌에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간과되는 세부 사항이 바로 양의 공극 계수입니다. 전 세계의 많은 원자로에서 물은 이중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핵을 냉각시키고 감속제 역할도 합니다. 물이 끓고 증기로 바뀌면 이러한 조절이 감소하여 반응이 감소하므로 안전합니다. 그러나 RBMK 원자로에서는 흑연이 감속제의 주요 역할을 담당하는 반면 물은 시스템을 냉각시키는 역할만 합니다. 문제는 물이 증발할 때 발생합니다. 조절은 계속되지만 냉각 용량은 사라집니다. 결과 반응은 가속화됩니다. 정확히 억제되어야 할 순간입니다. 마치 시스템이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노력하면서 가속 페달을 더욱 세게 밟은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불안정한 행동은 위험한 상황을 야기합니다. 증기가 많이 형성될수록 반응은 더욱 강해집니다. 그리고 균형이 깨지면 이를 바로잡을 시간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원자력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깨끗하고 강력한 에너지원 중 하나이지만 절대적이고 지속적이고 오류 없는 통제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단 하나의 오류, 단순한 일탈만으로도 공학을 재앙으로 만들고 방사성 증기 형태의 지옥을 만들어내기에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1986년 4월 26일 이른 시간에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의 4호기는 정기 유지 보수를 위해 폐쇄될 예정이었습니다. 지금은 여러 차례 연기되었던 안전 테스트를 수행하기에 완벽한 시기입니다. 전체 정전이 발생하는 경우 회전하는 터빈이 디젤 발전기가 작동할 때까지 냉각 펌프를 계속 작동시킬 수 있는 몇 초 동안이라도 충분한 에너지를 생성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테스트였지만 제대로 수행된 적이 없는 테스트였습니다. 이론적으로는 간단합니다. 실제로는 기술적이고 인간적인 지뢰밭입니다. 원자로 출력을 점진적으로 용량의 30% 정도까지 줄여 시험을 실시한 뒤 폐쇄를 진행한다는 계획이었다. 그러나 그날 오후 2시경 키예프로부터 예상치 못한 명령이 도착했습니다. 시험을 연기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에너지 수요가 높았고 원자로를 끌 수 없었습니다. 9시간 동안 전력이 감소된 상태로 작동이 불안정했습니다. 이러한 장기간의 지연은 예상치 못한 것 외에도 원자로의 내부 안정성을 손상시켰지만 계속하기로 한 결정은 위에서 나왔습니다. 누구도 수도에서 오는 명령에 의문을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질문하는 것은 자신의 경력뿐만 아니라 자신의 자유를 위해서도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자정이 가까워지자 마침내 녹색 신호가 켜졌을 때 야간 근무조는 이미 공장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유능한 팀이었지만 경험이 부족했고 더 나쁘게도 복잡하고 전례 없는 실험을 수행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 시점에서 원자로의 출력은 테스트에 필요한 것보다 훨씬 낮았습니다. 중성자를 흡수하고 반응성을 감소시키는 가스인 크세논 중독은 저전력 작동 시간 동안 시작되었습니다. 문제를 극복하고 에너지를 회수하기 위해 운영자는 과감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코어에 삽입되는 최소 개수를 설정한 안전 규정을 무시하고 거의 모든 컨트롤 바를 수동으로 제거했습니다. 그것은 경험만으로 조향을 제어할 수 있다고 믿으면서 브레이크 없이 언덕 아래로 차를 운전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운영자는 임계 한계를 초과하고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또한 해당 분야의 책임자인 아나토리 디아틀롭가 퇴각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권위주의적인 기질과 정권의 목표에 대한 맹목적인 헌신으로 유명했습니다. 교대 엔지니어가 원자로의 불안정한 전력 출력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을 때 디아틀로프는 무뚝뚝했습니다. 테스트는 계속될 것입니다. 누구도 아니요라고 말할 힘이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소련의 위계는 경직되어 있었고 보안을 희생하더라도 기술적 목표를 달성해야 한다는 압박은 계속되었습니다. 작동 절차, 상식, 원자로 자체의 조용한 경고, 모든 것이 값비싼 복종이라는 이름으로 무시되었습니다. 제어실에서는 녹색 모니터, 번쩍이는 불빛, 계속되는 장비의 윙윙거림 사이에서 긴장과 피로, 두려움 속에서 일련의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그들 각각은 고립되어 작은 범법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함께 원자로를 붕괴로 몰아넣는 일련의 실패를 형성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문제는 더 이상 원자로가 고장날지 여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일단 프로토콜이 무너지고 통제력이 상실되면 남은 것은 물리학의 반응, 즉 계층, 질서, 이데올로기에 반응하지 않는 반응을 기다리는 것뿐이었기 때문입니다. 오전 1시 23분 40초에 Exit Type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것은 원자로를 폐쇄하고 피할 수 없는 상황을 되돌리려는 필사적인 시도였습니다. 다른 상황에서는 보안을 나타내는 버튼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 그는 수천 명의 운명을 결정지었습니다. 제어봉은 이미 운명이 결정된 시스템의 마지막 숨소리처럼 천천히 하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RBMK의 디자인에는 치명적인 세부 사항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막대의 끝부분이 흑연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흑연은 처음 핵에 들어갈 때 반응성을 감소시키는 대신 잠시 동안 증가시켰습니다. 그 순간이면 충분했다. 반응이 완전히 걷잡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코어 내부에서는 기하급수적인 속도로 열이 상승했습니다. 증기 기포가 증가하고 압력이 증가하여 센서가 쓸모없게 되었습니다. 금속 구조는 그렇게 짧은 시간에 방출되는 많은 에너지를 견딜 수 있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행성 자체가 둔탁한 비명을 지르듯 첫 번째 폭발이 일어났다. 코어를 덮고 있던 1000톤짜리 뚜껑이 무게도 없다는 듯 하늘로 던져졌다. 건물 지붕이 파괴되고 금속 조각, 콘크리트, 핵연료 조각이 곳곳에 버려졌습니다. 몇 초 후 두 번째 폭발은 더욱 파괴적이었습니다. 이제 과열된 흑연과 직접 접촉한 산소는 억제할 수 없는 화재를 일으켰습니다. 불꽃은 인간의 눈에 파란색, 보라색, 비현실적인 색상으로 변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상공에 솟아오르는 검은 연기 기둥에 밀려 고방사성 입자가 솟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형성된 구름은 그을음뿐만 아니라 너무 늦을 때까지 인체가 보거나 느낄 수 없는 보이지 않는 요소, 세슘, 요오드, 스트론튬도 운반했습니다. 밖에서 도시는 여전히 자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공원 산책을 꿈꿨고 노동자들은 근무 시간의 끝을 꿈꿨습니다. 사이렌도 없었고 경고도 없었습니다. 지평선 위에 이상한 빛, 아무도 설명할 수 없는 빛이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호기심을 가지고 관찰했습니다. 침묵 속에서 죽음은 바람과 함께 퍼졌습니다. 그 순간 수천 명의 삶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몰랐습니다. 폭발이 발생한 지 몇 분 뒤 응급센터에 전화가 왔습니다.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정보는 모호했고 목소리 톤은 다급했지만 전혀 이상한 것은 없었습니다. 서둘러 준비하고 있던 소방관들에게는 또 다른 밤의 일이었습니다. 아마도 노력이 필요한 일이었겠지만 그들이 직면했던 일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방사선이나 오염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그냥 발사하세요. 그리고 그들에게 불은 용기, 호스, 결단력을 가지고 싸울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트럭은 몇 분 안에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그 장면은 초현실적이었습니다. 바닥에 흩어져 있는 원자로 조각들, 여전히 연기를 내뿜는 백열등의 흑연 블록, 이상하고 숨막히는 금속 냄새로 가득 찬 공기. 그러나 눈이 치명적인 것으로 식별한 것은 없습니다. 특별한 보호복도 마스크도 선량계도 없이 남자들은 영웅의 본능으로 혼돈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방사선을 밟았습니다. 그들은 잔해를 만졌습니다. 그들은 언제나 그랬듯이 총격전을 벌였지만 이번에는 눈에 띄지 않는 적과 맞서 싸웠습니다. 그 중에는 가장 먼저 도착한 사람 중 한 명인 바실리 잉나텐코도 있었습니다. 젊고 강하고 용기 있는 어떤 위급한 상황에도 주저없이 맞서는 남자. 그의 아내 류드밀라는 그가 프리피야트 병원으로 급히 이송됐다는 말을 듣고 몇 시간 뒤에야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게 됐다. 그곳에 도착했을 때 그는 바실리의 의식이 깨어있고 말하고 심지어 웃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피곤해 보였어요. 그렇죠. 하지만 정신은 명쾌했습니다. 그녀는 그가 회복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의사들은 별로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오랫동안 만지지 말라고 권했을 뿐입니다. 아무도 보지 못한 것은 그의 몸 안에서 이미 일어나고 있는 일이었습니다. 이온화 방사선은 피부를 통과하여 조직을 관통하여 세포를 파괴했습니다. 백혈구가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혈액 생산에 필수적인 골수가 붕괴되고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그는 안정되어 보였다. 그 안에서 그의 몸은 소리 없이 무너지고 있었다. 다음 시간에는 상태가 악화되었습니다. 심한 메스꺼움, 구토, 발열, 그리고 예상치 못하게 개선 단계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다시 미소를 지었고 음식을 주문했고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급성방사선 증후군의 잔혹한 기간, 즉 거짓 소강 상태일 뿐이었다. 모두가 회복을 믿었지만 죽음은 이미 그 일을 시작했습니다. 면역 체계도 방어 수단도 없이 바실리의 몸은 스스로를 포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내부 출혈, 다발성 장기 부전, 섬망. 류드밀라는 임신했을 때에도 내내 그의 곁에 있었습니다. 그는 병원 의자에서 자고 경고를 무시하고 마지막 순간까지 당신의 손을 잡았습니다. 폭발이 일어난 지 16일 만에 바실리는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자신도 모르게 부름에 응답한 수십 명의 구조대원들이 원전 용해의 진원지를 향해 직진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몰랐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알았더라도 그들은 같은 길을 갔을 것이다. 원자로가 타는 동안 도시는 일상적인 일을 계속했습니다. 여느 날처럼 프리피야티 위로 태양이 떠올랐습니다. 아이들은 공원에서 놀고 엄마들은 유모차를 밀고 노동자들은 다른 교대로 걸어갔습니다. 공기가 이미 조용히 폐를 침범하는 방사성 입자를 운반하고 있다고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지붕의 먼지, 마당의 장난감, 강물 등 모든 것이 오염되었습니다. 그러나 삶은 계속되었습니다. 소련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당국은 36시간 동안 주민들을 어둠 속에 가두었습니다. 어떤 경보도 울리지 않았고, 어떤 학교도 문을 닫지 않았으며, 어떤 비상방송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침묵이 전략이었다. 재난의 규모를 인정한다는 것은 용서할 수 없는 실패를 드러내는 것을 의미했으며, 이는 소련의 자부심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사무실 내부의 숫자는 무시무시했습니다. 시간당 3.6 로엔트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미터가 등록할 수 있는 한계에 불과했습니다. 실제로는 레벨이 3만을 넘었습니다. 실제 위험이 나타나기도 전에 장치가 파손되었습니다. 도시에서 대피하기로 한 결정은 마지못해 천천히 이루어졌습니다. 마침내 확성기가 움직임을 알리기 시작했을 때 메시지는 조심스럽게 통제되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일시적인 조치일 뿐이었습니다. 집에서 2, 3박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더 이상은 없습니다. 서류와 음식, 기본적인 옷만 챙겨가세요. 소란을 피울 이유가 없었습니다. 여행 가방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생활은 곧 정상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운행을 위해 1200대 이상의 버스가 시내에 도착했습니다. 주민들은 하나둘씩 탑승했고 혼란스러워하면서도 순종했다. 그들은 집을 떠나면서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문은 열려 있고 장난감은 바닥에 흩어져 있고 옷은 줄에 걸려 있습니다. 이것이 작별인 줄 아무도 몰랐습니다. 예식도 없었고 애도도 없었습니다. 곧 돌아올 것이라는 환상뿐이다. 그러나 프리피아티에는 다시는 사람이 거주하지 않을 것입니다. 유럽 반대편 스웨덴의 한 원자력 발전소에서는 특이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외부 센서 중 하나가 방사선을 감지했습니다. 기술자들이 내부 시스템을 점검했지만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오염은 외부에서 왔습니다. 동풍을 타고 입자들은 국경과 바다를 넘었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알게 되었습니다. 공식 성명이 아니라 1000km 이상 떨어진 스웨덴 탐지기에 의한 것입니다. 체르노빌에 보이지 않는 구름은 마침내 모스크바가 숨기려던 것을 드러냈다. 이제 세계는 역사상 가장 큰 기술적 재앙 중 하나가 펼쳐지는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그러나 프리피아티에서는 이미 모든 것이 사라졌습니다. 도시는 사고뿐만 아니라 부정으로도 배신당했다. 이 경우 침묵은 신중함이 아니었습니다. 문장이었습니다. 방사성 먼지가 퍼지고 바람이 유럽 전역에 오염을 가져오면서 두 번째 재앙이 공장 내부에서 펼쳐지기 시작했습니다. 파괴된 핵 아래에는 물로 가득 찬 저수지가 있었고 거기에 남아있던 것은 용암처럼 끓어올라 새어나올 위기에 처했습니다. 녹은 물질이 그 물에 도달하면 새로운 폭발이 일어날 수 있으며 훨씬 더 파괴적이어서 수많은 방사성 입자가 대기 중으로 직접 방출될 수 있습니다. 시간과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리고 유일한 해결책은 수동이었습니다.
누군가가 오염된 물에 들어가서 밸브를 찾아서 열어야 했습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듯한 행위, 세 남자가 자원했다. 알렉세이 아나넨코, 발레리 베즈팔로프, 보리스 바라노프. 그들은 위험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또한 그들이 가지 않으면 세상이 훨씬 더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간단한 옷을 입고 손전등을 들고 물소리와 구조물에 대한 사전 지식에만 이끌려 어둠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들은 터무니없는 수준에 달하는 방사능 수치를 지닌 잔해 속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성공했습니다. 그들은 밸브를 열었습니다. 그들은 수천, 아마도 수백만 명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떠났습니다. 수십 년 동안 믿어온 것과는 달리 그들 중 두 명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감수한 위험은 유니폼도 없고 무대도 없고 박수갈채도 없는 영웅주의의 상징으로 남아있습니다. 밖에서는 또 다른 난관이 나타났다. 원자로가 비어 있었습니다. 파괴된 구조물은 계속해서 방사성 입자를 방출했고 날이 갈수록 더 많은 땅과 물, 시체가 오염되었습니다. 어떻게든 그것을 봉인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발전소 지붕에서 방사성 잔해를 제거해야 했습니다. 그들은 로봇을 사용하려고 시도했는데 그중 다수는 달 탐사를 포함한 극한 환경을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실패했습니다. 방사선은 기계에게도 너무 강했습니다. 회로가 불타고 카메라가 꺼지고 메커니즘이 막혔습니다. 더 이상 기술적 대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저항력이 강한 것, 즉 사람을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청산인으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종종 너무 무겁고 너무 덥고 너무 불편한 즉석 납 옷을 입었습니다. 그들은 천장으로 올라가 삽을 사용하여 흑연 조각과 오염된 금속 조각을 제거하여 원자로에 다시 던졌습니다. 각 사람이 행동할 수 있는 시간은 40여 60초였습니다. 그 후 제거되고 다른 것으로 교체되었습니다. 시간은 호흡으로 간주되었습니다. 1분도 안 되어 그들은 연간 최대 방사선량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작업에는 거의 5천 명의 남자가 참여했습니다. 그들은 방사선을 뼛속에 영원히 간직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또한 그들 없이는 외부 세계가 결코 안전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잔해를 제거한 후 그들은 석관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누구에게도 복종하지 않는 원자로의 분노를 담기 위해 서둘러 건설된 거대한 구조물입니다. 4호기 위에는 콘크리트, 강철, 수많은 자재가 쌓여 있었습니다. 그것은 여전히 땅 밑에서 뛰고 있는 보이지 않는 적들의 비상 무덤이었습니다. 이는 단지 사고를 기념하는 기념물일 뿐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상황에도 주저하지 않고 행동한 사람들의 희생을 기리는 기념비이기도 했습니다. 그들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또한 대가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필요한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대가를 치렀습니다. 체르노빌은 원자로의 침묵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뒤를 이어 국경을 넘어 숲, 강, 인간의 뼈까지 침투하는 느리고 끈질기며 파괴적인 파도가 이어졌습니다. 그날 아침에 방출된 방사성 입자는 지도의 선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바람과 함께, 비와 함께, 날씨와 함께 여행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이웃한 벨라루스가 가장 큰 피해를 입었다. 방출된 방사선의 거의 70%가 해당 지역에 축적되었습니다. 숲 전체가 조용히 죽었습니다. 마을 전체가 대피했습니다. 아이들은 유전적 돌연변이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일부 지역의 땅은 여전히 보이지 않는 존재의 존재를 속삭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프리피야티 시는 시간이 멈춘 기념물처럼 남아 있습니다. 버려진 유모차, 학교 책상 위에 펼쳐진 책, 바닥에 방치된 인형, 말이 필요 없는 아찔한 장면이다. 삶의 부재가 전체 이야기를 말해줍니다. 2600제곱킬로미터가 넘는 출입금지 구역은 열린 상처이며 과실과 자존심이 과학과 신중함을 무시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끊임없이 상기시켜줍니다. 소련 공식 기록에 따르면 사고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사망자 수는 31명으로 추산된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표면일 뿐입니다. 국제기구의 전문가들은 훨씬 더 많은 숫자를 예상합니다. 일부 추정치는 4천에 대해 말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방사선의 장기적인 영향에 대한 광범위한 연구를 바탕으로 93천 명 이상이 사망했다고 지적합니다. 그리고 문제는 숫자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불확실성에 있습니다. 방사선은 균일하게 또는 즉시 죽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천천히 파괴됩니다. 암, 자가면역질환, 불임의 원인이 됩니다. 원자로가 폭발했을 때 태어나지도 않은 세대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체르노빌은 파괴 이상의 것을 남겼습니다. 질문을 남겼습니다. 진보의 이름으로 우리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에너지 가격, 육안으로 볼 수 없는 힘을 다루는 사람들의 책임에 대한 질문입니다. 비극은 인류의 최고와 최악을 드러냈습니다. 청산인의 용기, 당국의 침묵, 익명의 영웅주의, 집단적 애도. 승자는 없었습니다. 결과만. 수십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체르노빌은 발전소가 아닌 상징으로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윤리와 투명성을 제쳐두면 가장 진보된 기술이 우리에게 등을 돌릴 수 있다는 사실을 묵묵히 상기시켜줍니다. 창조물 뒤에 아무리 많은 엔지니어링이 있더라도 인간의 실수에 항상 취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결함이 원자만큼 강력한 것을 만나면 그 결과는 수세기 동안 지속될 수 있습니다. 체르노빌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경고였습니다. 시간을 통해 울려 퍼지는 역사의 외침은 모든 진보, 모든 발견, 모든 새로운 기술 뒤에는 반드시 책임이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우리가 신호를 무시할 때, 주의보다 자존심을 우선시할 때, 행동하는 대신 침묵을 지킬 때, 그 대가는 단지 숫자나 평판만으로 지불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가격은 인간입니다. 집에 돌아오지 못한 소방관들의 입장에서, 목숨을 버리고 떠난 가족들에게서, 다시는 번창하지 못한 들판에서 경험되는 일입니다. 핵 비극 이상의 체르노빌은 우리가 건설할 수 있는 것과 파괴할 수 있는 것을 반영하는 거울입니다. 투명성이 없으면 과학은 위험해진다는 잔혹한 경고입니다. 윤리가 없으면 진보는 위협이 됩니다. 각각의 새로운 식물과 각각의 새로운 실험에서 교훈은 반향을 불러일으켜야 합니다. 책임 없는 지식은 미래를 겨냥한 무기입니다. 당신은요? 우리가 체르노빌의 실수로부터 배웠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다음 경고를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공유해 주세요. 생각이 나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기억하는 것이 반복하지 않는 첫 번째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일부 이야기는 과거를 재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아직 가지고 있는 것을 보호하기 위해 말해질 필요가 있습니다.